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주의 영이 내 마음에 가득 찰 때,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할 때 그 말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한 번만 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내가 한국말로 불러줄게요. 영어로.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시작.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다시 한 번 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영어가 솔직히 말하지만 어, 오래 성경이 더 가까워요. 영어가 성령 받은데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영어로 성령을 받고 한국말로 번역하는 것 뿐이지. 근데 영어는 거의 천오백 년 동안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한국말은 하나님을 섬긴 지 백 년이 안 넘어서 나라 말싸움에 중국의 나라 서로 사맞지 아니할세 이런 백성이 어리고자 할 바 있어서 마참내 제 뜻을 실어 펴지 못함이 능히 아니라 세종대왕 훈민정음, 세종어제 훈민정음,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든 목적이 한글이 천사백사십삼 년인가 만들어졌나요? 그래서 우리 영어로 한 번만, 영어가 좋고 한국말이 나쁘단 말이 아니고 성령 충만한 영어가 도움이 돼요. 한번 해볼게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그 다음에 I will sing like David song. 나는 다윗 왕처럼 노래를 부를 것이다. 다윗 왕이 춤을 췄어요. 그 법궤 앞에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will sing like David sang. 한 번 더. I will sing like David sang. 한시로 따라해봐요. 영어 울렁증 있는 따라해봐요. 내가 중국말 울렁증 있었는데 사라지고 지금 중국말 잘한다. 예, 명동이 따라오면 내가 중국말로 중국 사람도 아주 다 해요. 한류 관광을. 그래서 이 소설 다 해볼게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안 따라하시는 분들은 우리 저기 원로 목사님처럼 방언해봐요. 어, 방언이 영어하는데 도움이 돼요. 오케이? 도움이 돼요. 나는 한국에서 통역사 시험을 옛날에 볼 때 방언하면서 공부해가지고 일 등 먹었어. 일 등. 관광국사 관광 이걸 다 하는데 한국 젊은 애들이 놀랬어. 방언의 힘이에요. 오케이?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야. 방언이 똑똑하게 만들어줬어. 한번 해볼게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한 번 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한 번 더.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최사실 목사님이라고 미국에 와서 마지막 돌아가실 때 저희 집 근처에서 목, 부흥회를 하고 마지막 엘에이 가서 김성수 목사님 자기 아들 목사님에서 소천하셨는데 마지막에 안찰 받은 사람 저예요. 등에다 안찰을 몇 시간 하는데 얼마나 아픈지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맞고 나니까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안찰의 힘을 압니다. 근데 그, 그때도 내가 이 찬양을 준비찬양 인도했는데 영어로 백인들 앞에 산호제에서 한 이천 명 백인들이 모였는데 이 최사실 목사가 아주 원시인이에요. 원시인. 백인들 앞에 뭐라 줄 알아요? 너희들 방언해 따라해! 백인들 따라하더라고. 난 백인들이 미친 줄 알았어요. 근데 방언의 힘입니다. 오케이? 아멘? 최사실 목사 영어를 전혀 못해요. 너희들이 한국말 배워서 따라하라 이런, 이런 식입니다. 조기 목사 영어 잘해요. 최사실 목사는 무조건 무턱대고 무턱대고 그냥 방언해버려요. 무턱대고 금식해버리고. 그런데 사람이 변해요. 성령 힘으로. 그래서 난 저 원로 목사님 말을 신뢰합니다. 원로 목사님 지금 천사 보이고 믿, 믿어요. 왜? 지금 천사 있습니다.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Hey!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이 시간에 부흥시키려면 이런 방법밖에 없어요. 저 원로 목사님 말한 대로 부채를 뜨겁게 받든지 찬양을 뜨겁게 해서 불로 임하든지. 아멘? 이 시간에 다 졸거든. 누구나. 나는 새벽부터 새, 새벽 기도부터 수목해서 해왔는데 지금, 지금 이 시간까지. 새벽 난 네 시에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머리가 해롱해져. 근데 방언 찬양하니까 머리에 힘이 생기네. 아멘? 아멘?
네.
제가 영어, 영어를 일곱 살에 미국 갔는데 어떻게 한국어로 통역사 시험에 일 등 먹었을까요? 몇천 명 앞에서 성령 힘이라니까요.
아멘.
절대로 내 잘난 척 안 해요. 성령 힘입니다. 지금, 지금 불이 타요. 한 번 더 해봅시다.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한 번 더. I will sing, I will sing, I will sing like David sang. I will sing, I will sing, I will sing like David sang. 다윗 왕이 법궤를 가지고 다윗성으로 가져올 때 그 웃사 앞에서 춤을 췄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이근호 목사님 분의 이 영어 찬양을 한국말로 번역한 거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해 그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I will sing like David sang 이만만 따라 보겠습니다. I will sing 시작. I will sing like a David song.
Like David.
I will sing like a David sang.
Sing, sang, song이에요. 과거, 과거, 과거 그래가지고 따라해봅시다. I will sing, I will sing, I will sing like David sang. I will sing, I will sing, I will sing like David sang. I'm sorry. 여러분 한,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부탁드릴게요. 이 팀은 미안한데 빨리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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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라오케에서 탈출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영성은 기계로는 안 돼요. I'm sorry. 미안합니다. 가능하면 이 미가엘 반주기에서 빨리 초월하시고
아멘.
성경에 서고 준비 찬양 인도하고 앞에 나와서 이렇게 해야 돼요. 미가엘 반주기에 탈, 탈출 못하면 부흥이 영원해져요. 미가엘 반주기를 만든 사람이 안정국, 안정국 장로인데 순복교회 그분이 전국교회 퍼뜨리고 지금 알마타에까지 갔어요. 내가 이걸 나쁘게 말하는 게 아니고 교회 부흥할 때 교인들이 앞에서 찬양 인도해 직접 자기 목소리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만난 사건을 찬양으로 올려요. 그래서 이 반주기에 따라가면 음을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 혹시 부흥에서 부르는 찬양이 용기가 돼요? 어디 숨어서 찬양곡을 만든 게 용기가 돼요? 실화가 용기가 됩니다. 오케이? 십만 명 모여서 찬양 인도하는 찬양이 지금 이걸 틀어놓고 하는 찬양이 훨씬 낫지 어디 기계실에서 모여가지고 녹음한 것은 힘이 안 돼요. 찬사가 일 별로 안 해요. 아멘? 지금 여러분의 생음악이 이 저녁에 졸리고 힘들고 집에 가서 쉬어야 되는 이 시간에 생음악이 돼서 성령이 여러분에게 힘을 줍니다.
네.
내일 아침에 용기가 나올 거예요.
아멘.
조용기가 아니고 용기가 나올 거예요.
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ng. I will sing, I will sing, I will sing like David sang. I will sing, I will sing, I will sing like David sang. It's very simple. When the Spirit of the Lord wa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ong. 이걸 반복하면 되니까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이걸 여러 번 반복하니까 이게, 이게 한 절만 외우면 나머지는 다 외웁니다. 그럼 수능고사 백 점, 오케이? 믿음으로 백 점, 아멘?
네.
제가 토익, 강남 토익 강사인데 어떻게 내 나이에 구백 점 맞느냐고 물어요.
성령 앞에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토익 공부하는 그런 사람이니까 서울대생들도 토익으로 방언 공부해가지고 붙은 사람이 많아요. 방언의 힘을 믿으십니까?
아멘.
오순절 마가 다락방으로 교회가 시작됐어요. 아멘. 아멘. 당신의 방언의 힘을 믿으세요.
아멘.
천사가 일어난 게 천사 nine 아홉 가지 천사 아는 사람, 외우는 사람.
아멘.
대천사장 마이클, 대천사장 가브리엘, 대천사장 라파엘, 대천사장 우리엘, 대천사장 메타트론, 대천사장 라시엘, 대천사장 라구엘, 대천사장 사리엘, 대천사장 라미엘, 요한계시록에 다 나와요. 일곱 천사 뭐 다 천사 아홉 천사 다 나와. 예수님이 혼자 일하는, 예수님은 명령만 합니다. 응답은 천사가 다뤄요.
아멘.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응답을 주지 않아요.
아멘.
응답은 명령만 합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에 천사가 항을 가지고 기도를 올라갔다고 했어요.
아멘.
여러분 응답은 천사가 한다고.
아멘.
성령이 일하는 것과 천사 일하는 걸 둘 다 구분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응답 많이 받으려면 천사에게도 지식이 있어야 돼요.
아멘.
찬양이 뜨거우면 천사가 빨리 응답을 가지고 들어와.
아멘.
안 그러면 중간에 마귀가 방해해요. 페르시아 군대. 한번 해봅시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자, 자기가 자기한테 용기를 줄 줄 알아야 되는데 자기한테 용기를 주는 것은 성령의 불로 찬양하는 길밖에 없어. 자기한, 자기가 자기한테 용기를 안 주면 진짜 크리스천이 아니야. 진짜 크리스천은 자기가 자기를 위로할 수 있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따라서 내가 나한테 용기를 안 주면 누가 나를 위로하겠는가?
내가 나한테 용기를 안 주면
알겠어요?
아멘.
성령은 당신이 당신에게 용기를 주라는 거예요.
아멘.
이런 찬양을 통해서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헤이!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영어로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id. When the Spirit of the Lord moves in my heart, I will sing like David said. 제가 순복, 장로교에 있다 순복교로 옮겨서 김 빠진 걸 제일 싫어하는데, 미국에서도 부흥사 생기, 미국 사람들이 부흥사 생길 때 교회에다 김을 넣는 전문가예요. 열이 꺼지면 다시 올 텐데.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통성으로 기도할 때 이번 주부터 성령이여 내가 내 자신에게 용기를 주게 하옵소서. 아멘.
내가 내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그래 월요일을 뜨겁게 보내야 되지 않겠어요? 하던 모든 일에 뜨겁게 하면 성령이 거기에 다 헌금이 나오고 그래요. 여러분 생각대로 미래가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 생각대로 됩니다. 그래서 미래는 성령 충만으로 맞이하는 거예요. 아멘? 그럼 성령께서 먼저 준비하니까 통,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일날 저녁에 파김치가 돼서 월요일을 시작하지 마시고 주일날 저녁에 바울 영성원에 와서 공기수 목사님하고 조아라 사모님하고 김영하 목사님하고 우리 같이 통역해서 주일날 저녁에 성령 충만해서 월요일을 맞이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 월요일날 다 해먹기.
아멘.
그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한다. 영어 찬양, 한국어 찬양 막 외치면서 월요일을 맞이하자고요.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찬양은 자기를 위로하고 성령의 영성으로 마음의 성결을 회복하는 것을 이제 배웠사옵나니 우리 원로 목사를 통해서 힘을 받고 바닷가에서 혼자 방언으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바닷가에서 폐병을 방언으로 주님 낫게 해줬다고 합니다. 바닷가에서 온몸에 폐병은 옛날에 피, 피가 막 터져나가는 병인데 아버지 하나님 폐병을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의 뜨거움으로 고쳐줬다고 합니다. 본인은 찬양도 못하고 원신인데 성령께서 도와줘서 찬양으로 내 몸에 폐병이 나가고 피병이 나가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베델 우리 바울 영성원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공기수 목사님, 조아라 사모님, 그리고 김영하 목사님, 김영하 목사님 사모님 모두 다 성령의 새 충만을 바울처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바울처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여기에 주일날 오후 저녁에 오십 명이 가득 차서 오십 명이 가득 차서 오십 명이 가득 차서 오십 명이 가득 차서 예수 이름으로 명령에 가득 찰지어다. 오십 명이 성령의 불로 가득 찰지어다. 나는 너를 회개케 하게 물로 세례 주거니와 내 뒤로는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너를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더라. 그는 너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것이요. I will baptize you with water unto repentance, but he coming after me is mightier than I, who said that I am not worthy. He shall baptize you with the Holy Spirit and fire. 이 성령과 불을 이 바울 영성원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서 이 부흥의 도가니가 바로 이 자리에 가득 차게 하여 주옵시고 조아라 선교사님 그리고 멘토링 방송하는 우리 공치수 목사님에게 힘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아버지 헌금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 선교를 아시아 사십오억에 전달할 수 있는 바울 영성원의 초석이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그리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형통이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그렇게 넘쳐날지어다. 선교는 성령이 속했나니 선교의 놀라운 역사가 성경을 통해서 이 바울 영성원의 새 힘을 담대하게 채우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로 역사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로 역사할지어다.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하노니 이 바울 성전에 성령의 역사가 다음 주도 날 줄 믿습니다. 피곤한 사람도 가지 말고 네 시에 모여서 성령이여 새 힘을 주시고 부흥을 주시고 열정을 주시고 충성심을 주셔서 이 교회 부흥케 해 주옵시고 헌금적으로 부흥하고 말씀으로 부흥하고 진리로 부흥하고 찬양도 부흥하고 부흥의 꽃의 초석이 이 어두운 시대에 되게 할 것을 믿사옵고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공항 돌립시다. 아멘.
아멘.